여러분, 지금 두통을 동반한 고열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은 금입니다. 1.2배속으로 보세요. 지난 영상 중에 경기도에서 쏘카 핸들러를 체험한 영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은 게 쏘카 핸들러가 뭔지 설명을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쏘카 핸들러가 뭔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쏘카라는 서비스는 모두들 아시죠? 차를 단기적으로 렌트를 해서 빌려 탈 수 있는 서비스인데, 기존에는 우리가 쏘카 차를 빌리려고 그러면 쏘카존이라고 하는 쏘카가 제휴한 주차장에 가서 그 차를 빌려야 했습니다. 근데 쏘카에서는 이제 바로 부름이라는 서비스를 시작해서 내가 원하는 데서 쏘카를 부를 수 있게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누군가는 쏘카 차를 가지고 그 빌리는 사람이 원하는 장소까지 차를 옮겨놔야 되겠죠. 그리고 또 이 사람이 그 차를 쏘카존이 아닌 다른 데다가 반납을 했을 때 또 그 차를 다시 쏘카존까지 옮겨놓는 그런 작업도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쏘카는 이것을 저처럼 돈벌이가 없는 또는 부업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부업의 일자리로 만들어줬는데, 그게 바로 쏘카 핸들러입니다. 그래서 운전면허를 가지고 쏘카 핸들러 가입을 하면 이런 식으로 쏘카 핸들러 앱이 따로 있는데, 쏘카 핸들러 앱 안에서 내가 현재 있는 위치에서 전방 몇 킬로 이내에 이런 옮겨야 하는 차량들이 어떻게 있는지를 시간대별로 알려주고, 그 일자리를 여기서 잡아서 이 미션을 수행하면 아주 적은 건 한 4,000원 정도에서 많은 거는 뭐 2만원 넘는 그런 리워드를 받게 됩니다. 그럼 지난 영상에서 제가 경기도에서 이 쏘카 핸들러를 하면서 경기도에는 그렇게 콜이 많지 않더라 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오늘은 제가 이 쏘카 핸들러를 서울에서 도전해 봤습니다. 보시죠. 포리얼입니다. 오늘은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서울에 가서 쏘카 핸들러를 한번 하루 종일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오늘이 7월 5일 금요일인데 오늘 지금 서울 지역에 폭염 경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무척 더운 날이네요. 날짜를 또 잘못 골랐어요. 오늘은 진짜 너무 덥습니다. 너무 더워요 진짜. 지난번 경기도에서 했을 때랑 똑같은 조건으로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1시 정도까지 기다렸다가 나왔더니 정말 죽을 것 같습니다. 물이 500원이네요. 너무 목말라서 좀 사 먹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선 지하철을 내렸는데요. 일단은 서울의 중심부 정도에 있는 역에 아무데나 하차를 했습니다. 여기 지하에서 일자리를 잡은 다음에 지하철비를 아껴야 되니까 지하철을 타고 다시 그 자리로 이동을 해서 제가 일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확실히 다른 거는 경기도보다 훨씬 일자리가 많아요. 같은 시간에 막 8개, 9개씩 지금 동시에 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경쟁은 덜 치열하지 않을까. 근데 하는 사람이 그만큼 많겠죠. 근데 제가 지하철을 타고 오는데 지하철에 사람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옆에 계신 분이 속이 안 좋으신지 트름을 한 8번을 하는데 정말 죽을 뻔했습니다. 조금 트름 조금 안으로 삼켜주세요.
또 놓쳤어요. 또! 이게 이상한 게 새로 고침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없어졌습니다. 그 시간이 되니까 조금 몰리나 봐요. 몰리면서 렉이 걸리더니 새로 고침을 계속 누르는데 뭐 바뀌는 것도 없다가 배차 바퀴도 안 나오고 그냥 사라졌어요. 아, 이게 지하에 있어서 또 인터넷이 조금 느려진 게 아닌가, 약간 모든 게 지금 거슬립니다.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게 대학생들이 좀 공강 시간에 부업으로 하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학교 주변, 서울에 대학교가 있는 주변에는 경쟁률이 굉장히 심할 것 같습니다. 좀 전략적인 요충지를 찾아서 거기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하세계라서 인터넷도 잘 안 터지는 것 같습니다. 그냥 모든 게 다 거슬려요 지금. 어디가 전략적 요충지일까? 대학생들이 없는 곳으로 가려고 하다가 갑자기 콜이 하나 떠가지고 막 눌렀는데 잡혔습니다. 뜬금없이 양재로 지금 이동을 해야 돼가지고 이동하는 데만 한 20분이 걸려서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하철비를 아끼려고 기를 쓰고 지하에서 잡았는데 여기 돈이 드네. 여기서 나가서도 굉장히 많이 걸어야 됩니다. 그냥 뜨는 거를 보지도 않고 막 잡았더니 지금 이동하는 데만 한 30분이 넘게 걸리고 있어요. 와, 이거 나오니까 너무 덥습니다 여러분. 날을 잘못 잡은 것 같습니다. 폭염 경보일 때는 야외 활동을 자제하십시오. 쏘카 핸들러도 자제해주세요. 내가 다 잡게. 너무 덥습니다. 너무 더워요. 역에서 너무 먼 곳에 있습니다. 이 쏘카 핸들러의 단점은 어딘지도 모르는 곳에 자꾸 가야 됩니다. 여기 또 어딘지. 자, 또 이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미션이 9,000원짜리인데 지금 주차비로 4,000원을 썼습니다. 나중에 정산이 된다고 하지만 일단은 괜히 손해보는 느낌. 일단 차량 점검을 마무리했고 목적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을 좀 쐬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미션 <laughs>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빨리 운전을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땀에 쩔어가지고 운전하는 모습 정말 섹시하지 않나요? 생각보다 서울에 들어오면 차가 너무 막혀서 그게 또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여러분, 서울은 경기도에 비해서 배차가 많긴 한데 또 도로 위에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일거리 하나하나를 끝내는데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아니, 평일 낮에 어딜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야? 자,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 20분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우선 주차 공간이 좁아서 외관 사진을 찍고 후면 주차한 다음 반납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이 너무 시원해가지고 나가기가 싫어요. 자, 사진을 찍고 차량은 반납을 했는데 주차비 환불 신청을 해야 됩니다. 아까 주차비 영수증을 첨부해서 환불 신청까지 넣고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또 하나를 잡았는데요. 그냥 떠 있어가지고 눌렀는데 별로 좋은 게 아니네요. 사람들이 일부러 안 잡은 미션인 것 같습니다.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일단은 잡았으니까 해야 돼요. 이게 취소가 안 됩니다. 취소 페널티가 있어요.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이 반납 장소가 역삼역 근처에서 역삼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면 지금 다음 미션 장소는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집값이 비싼 건물들이 많이 보이고 비싼 오피스텔들이 많이 보입니다.
너무 덥습니다. 너무 더워요. 진짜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사람들의 표정이 다 썩었습니다. 썩었어. 계단을 올라오시는 분들이 표정이 썩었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을 때는 이 컨텐츠를 찍는 게 너무 창피해서 사람들이 좀 다 나간 뒤에 <laughs> 기다렸다가 사람들이 없어졌을 때 컨텐츠를 찍고 있습니다. 이것도 정말 힘들어요. 강남역에 왔더니 도를 아십니까를 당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다음에는 그런 사기꾼들 좀 한번 털어야 되겠어요. 지금은 내가 돈 벌어야 되니까 봐준다. 역시 한양 사람들은 다들 예쁘고 멋지구만. 나만 폐인이야, 나만 폐인. 진짜 땀이 줄줄 납니다. 땀이 줄줄 나. 아휴, 이거 뭐야. 더워 죽겠는데 또 힘을 빼야 돼 이거. 아휴, 저 프라이드 차량인데 이거. 자, 이 꼬꼬마 차량을 타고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진짜 땀을 너무 흘렸습니다. 거의 실신할 것 같아요. 이거 또 차에서 누가 담배 폈네 이거. 담배 냄새 나네. 일단 목적지 찍고 가볼게요. 또 주차비 내라 그러네. 또 주차비. 돈 번 것도 없는데 주차비만 내네. 어? 쿠폰 있네. 자, 이거 어디냐. 땀이 너무 났어요. 너무 났어요. 땀. 진짜 차가 너무 막혀요. 지금 4시인데 여기 목적지까지 한 40분이 걸립니다. 아, 서울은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막힙니다. 그렇지만 또 제가 영업을 하면서 운전을 많이 했거든요. 곳곳의 새끼를 잘 알고 있습니다. 좀 더 빨리 도착할 수 있도록 가보겠습니다. 이 와중에 또 주유도 해야 됩니다. 저 밥도 먹였으니 다시 껴겨 해볼게요. 생각보다 두 번째 미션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아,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여기 근데 여기가 바로 이제 동작역인데 동작역 근처에 또 있는지 찾아가지고 다음 콜 잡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덥습니다. 너무 더워요. 이제 다음 콜이 뜨려면 한 20분 정도 기다려야 돼서 그동안 좀 쉬겠습니다. 건강이 좀 악화된 것 같아요. 더위 먹은 것 같습니다.
남자 바지에 15만 7천 원 정도. 39,000원. 3만 원. 1,000원 싸져서 29,000원.
아, 이제 정말 퇴근 시간이 가까워오면서 더 긴장이 됩니다. 이게 퇴근 시간이 되면은 퇴근을 하시면서 이게 부업으로 또 쏘카 핸들러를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경쟁이 더 치열해질 거거든요. 지금 5시 30분 콜을 놓쳐서 다음 게 18시 콜인데 처참합니다 지금. 그리고 목이 너무 말라요. 물 좀 주세요. 물을 못 사 먹겠습니다. 돈이 아까워가지고. 여러분 지금 두통을 동반한 고열이 오고 있습니다. 이대로 저는 지쳐 쓰러질 것 같습니다. 더위 먹었어요. 여러분, 역시나 예상대로 퇴근 시간에 뜬 건 너무 잡기 힘드네요. 또 실패했습니다. 이제 30분 뒤에 하나가 있는데 그게 좀 적절해서 그거까지 시도해보고 안 되면 오늘은 이만. 아, 진짜 뭐야. 와, 진짜 망해라. 죄송합니다. 집에 가겠습니다. 건강이 좀 안 좋아졌어요. <laughs> 정신이 혼미합니다. 오늘 약 이틀간 경기도와 서울에서 이 쏘카를 해보고 제가 느낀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옥철이 예상됩니다. 자, 영상 자막에서도 보셨겠지만 오늘 저는 주차비를 제외하고 총 5,550원의 비용을 썼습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500원짜리 물을 하나 사 먹었습니다. 그리고 쏘카 핸들러로 번 수익은 첫 번째 콜이 9,000원짜리였고 두 번째 콜이 11,000원짜리, 그래서 20,000원의 수익을 얻었습니다. 근무 시간은 제가 1시 반부터 콜 잡기를 시도했고 마지막 콜 잡기 시도가 실패한 게 저녁 6시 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5시간 일을 했고요. 5시간 동안 20,000원. 근데 제가 중간중간 놓친 콜들이 있어서 만약에 그 콜들을 잡았다고 하면 뭐 3만원, 35,000원 정도까지는 벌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콜 잡기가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일단 서울과 경기 좀 비교를 해보면 경기보다는 서울이 진짜 콜이 훨씬 많아요. 그리고 이게 배차와 반차가 있는데 배차 같은 경우는 누군가가 차를 빌린다고 예약을 했을 때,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서 그 시간에 맞게 이게 알람이 뜹니다. 근데 반차 같은 경우는 누군가가 차를 반납했을 때 그 차를 다시 제자리로 갖다 놓는 건데, 반납 같은 경우는 딱 특정한 시간에 사람들이 반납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계속 새로 고침을 하면서 보고 있다가 반차가 떴을 때 딱 눌러서 그냥 가져가는 게 임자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경기도와 서울에서 모두 잡았던 콜들은 다 반차예요. 저는 배차를 한 번도 못 잡았습니다. 제 손이 이게 느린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배차는 못 잡겠더라고요. 이게 5G가 아니면 힘들 것 같습니다. 장비 탓을 하면 안 되지만 새로 고침하고 있으면 그냥 없어져요. 배차 같은 경우는. 네이버 시간을 보면서 수강 신청하듯이 봤는데 네이버 서버상의 시계로 55초에 들어가도 새로 고침을 해서 꽤 있어야 배차 잡기가 뜹니다. 그러니까 쏘카의 서버 시간이 네이버 서버 시간보다 5초에서 10초 정도 좀 delay가 되어 있나 생각을 했습니다. 클라우드 서버를 어디를 쓰는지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뭐 통신망의 환경 때문에 뭐 그런 것 같고요. 제가 지하에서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뭐 지하라서 또 전파가 더 잘 안 터졌나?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콜을 잡기는 정말 장난이 아니다. 그래서 반차의 위주로만 거의 잡았었는데 두 번을 해보면서 느낀 쏘카 핸들러의 단점이 뭐냐면 여러 가지 단점들을 유튜브 영상에서 꼬집고 있는데요. 뭐 페널티가 너무 과하다 이런 것들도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최대 단점은 이게 잡기가 너무 치열하다 보니까 일단은 그 차를 픽업하는 장소나 그 차를 반납해야 하는 장소 이런 뭐 정보들을 볼 틈이 없이 일단은 배차 받기가 뜨면 그냥 잡고 보거든요. 근데 잡고 봤는데 이게 픽업하는 장소가 뭐 대중교통으로 가기에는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장소이거나 또 반납하는 장소가 픽업하는 장소에서 너무 멀거나 아니면 차가 너무 막히는 길이거나 이런 경우에 뭐 어떻게 취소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일단 잡았으면 그걸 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첫 번째 콜을 완료하고 나서 나왔더니 바로 핸들 잡기가 있길래 그냥 보지도 않고 눌렀는데 이게 이제 사람들이 너무 오래 걸릴 만한 일자리라서 일부러 안 잡고 있었던 그런 콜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힘든 좋지 않은 일감을 잡은 거죠. 시간만 많이 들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좀 시간을 많이 쓰면서 사실 수익은 적은 그런 어떤 결과를 나타냈고요. 손이 빠르시고 이런 분들은 배차 위주로 잡으면서 내가 딱 잡고 싶은 거 정말 좋은 일자리들만 일단 미리 찜을 해놓고 콜이 딱 떴을 때 잡아서 한다 그러면 그냥 괜찮은 부업이 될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나 부업이에요. 제가 이걸 하면서 아 진짜 이게 대학생들이 공강 시간에 하기에가 딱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장단점 한 3가지 정도씩 요약을 해서 다음 영상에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중요한 건 폭염경보일 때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현기증이 나서 죽을 뻔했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